자, 12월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올해가. 자, 오늘은 삼겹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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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겹살입니다. 물 건너온 삼겹살. 대충 짐작이 가시죠? 가성비 좋아요? 오늘은 별로 구울 게 없어서 양파랑 거시기만 굽고 있습니다. 아, 뭐 양파라도 구워야지 어떻게 하겠어. 양파도 비싸요. 양파. 하지만 안 먹으면 상한다는 거 엄청난 사실입니다. 팔 무지하게 두 줄기. 김치 구울 게 없어서 김치라도 어떻게 거시기 해볼까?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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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오늘은 깻잎밖에 없어요. 왜냐고요? 글쎄요. 사글세요? 재밌죠? 김치 제대로 구웠어. 김치는 원래 김치찌개 아닌가요? 그것이 알고 싶구나. 그냥 이 정도면 그냥 기본빵을 합니다. 물 건너왔어도. 청양고추 이빠이. 끝났지 뭐. 짠, 짠, 쌈짠. 오, 맛있어. 뼈 있는 부분 아주 바싹. 와, 이거 김장김치인데 구우니까 먹을만하네? 오, good. 떨어지면 또 갖고 와야지. 새로와 삼겹살 정말 잘 어울리는 조합입니다. 협동조합인가요? 잘 모르겠는데요. 아, 오늘 존나 힘들어 하셨습니다. 아, 내가 봤을 때 이거 무슨 오겹살 같이 생겼는데? 육겹살인가? 칠겹살, 팔겹살, 구겹살, 십겹살. 아싸. 드립친다, 드립쳐. 드립커피 한 잔 드세요. 애드립의 반대는 뭐다? 어른립? 김이 모락모락. 이게 바로 이렇게 먹어야 돼, 삼겹살은. 특수효과 죽인다. 오늘은 당근.
아따, 천천히 구워야지. 그래야만 합니다. 이거 없어. 그냥 양파만, 양파가 한 개가 넘어. 이거 한 개 칩니다. 한 개가, 오, 나의 한 개야. 너의 두 개겠니? 아니, 세 개입니다. 그런가요? 오늘 잘 떠들죠? 이게 바로 이런 것도 내공이 좀 있어야 돼요. 이거 혹시 이거 신김치 아니거든요? 김장김치인데 이거 이파리 부분을 구우세요. 이파리 부분을 구워야 맛있습니다. 저처럼 이렇게 구워 먹는 사람 아마 없을 거야. 아, 많겠나? 이 비계가 단단해요. 이게 내가 알고 있기로 Made in the France. 예. 칠레산도 맛있어요. 더럽게 비싸요. 세로, 네로. 와따. 왜 소주가 이게 본지 아세요? 남겨놓으면 찝찝해지거든요. 와, 뜨거워. 야, 야, 예. 내가 구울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대파 안 구워봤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. 아, 어제 남은 미역국. 아이씨, 에이씨, 다 식었어. 씨. 오늘은 정신이 없었습니다. 와, 마트 갔다 오다가 기 빠졌네. 아, 내 팔뚝이야. 아, 파를 싸고 쌈 싸 먹자, 쌈 싸 먹자. Oh yeah, baby. Oh baby. Oh, 날 남아갔어. 노래 좀 하죠? 제 영상 보시면 노래 많습니다. 그토록 그대 다 잊었다. 김치는 아껴 먹어야지. 아, 신김치보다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이게 더 단단하니까. 짠, 여러분도 복 많이 받으세요. 내년에 할게요. 아직 많이 멀었구나.
야, 천천히 굽습니다. 이거 파, 양파 항상 음식점에 가서 구워주세요. 자, 여기에 더 하나 미나리가 있다면 더 좋겠죠. 날이 날이 갈수록 미나리 나네요.